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오일입니다. 저번 번들 이어폰 편에 이어서 오늘은 삼성 갤럭시 에스팔과 저번에 했던 엘지 지식스의 자체 음향 성능을 비교 리뷰할 예정입니다. 이걸로 둘의 음향편은 마지막이에요. 동영상 마지막에 전에 했던 이어폰 편까지 포함을 한 종합평가가 있으니 끝까지 보고 가시고요. s8 음향편을 시작으로 닥터몰라의 성능편과 에프칠칠님의 총정리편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하여튼 빠르고 간단하게 시작하도록 하죠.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삼성 갤럭시 에스팔은 엘지 지식스에 비해서 상당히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번들 이어폰 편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이 이어폰도 바꾸고 나름 좋은 디에이씨를 넣었다고 해서 기대가 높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삼성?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비교 대상은 당연히 엘지 지식스입니다. 측정 순서는 저번과 동일하고 왼쪽 그래프는 s8, 오른쪽은 지식스입니다. 다행히도 갤럭시 에스팔도 지식스와 동일하게 이어폰, 라인아웃, 헤드폰 모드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식스와 완전히 공정한 비교를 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소리의 최대 크기를 결정하는 최대 출력부터 보시죠. 이어폰 모드의 경우에는 에스팔이 사백십칠 밀리볼트, 지식스가 삼백구십구 밀리볼트, 라인아웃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칠백오십오 밀리볼트, 지식스가 일 볼트, 헤드폰의 경우에는 에스팔이 구백사십사 밀리볼트, 지식스가 이 볼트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이어폰 모드를 제외하고는 지식스 쪽 출력이 월등한 수준이에요. 또 다른 문제는 지식스 같은 경우에는 칼같이 좌우 편차가 거의 없는 수준인데 반해 에스팔은 지식스에 비하면 좌우 채널 편차가 꽤 큰 수준이에요. 각 기기의 최대 출력인 헤드폰 모드를 보면은 지식스에 비해서 에스팔의 출력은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다음은 잡음 혹은 화이트 노이즈의 수준을 결정하는 잔류 노이즈 항목입니다. 이전의 지식스는 매우 좋은 수준의 잔류 노이즈를 보여준 것에 반해 에스팔은 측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값이 작아서 측정을 할 수 없는 그런 문제였으면 좋았을 텐데 에스팔의 경우에는 노이즈를 재려고 시도를 하면 내장된 앰프를 꺼버려서 정상적인 측정이 불가능했습니다. 보통 기기들은 음악을 재생하지 않는 상태에서 앰프를 꺼서 배터리의 소모를 줄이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런 잔류 노이즈를 잴 때는 음악을 재생하지 않는 상태가 아닌 무음 파일을 재생하고 측정을 합니다. 대부분의 기기들은 재생 중인 게 무음이건 그렇지 않건 간에 플레이 중이라면 앰프를 켜둬요. 그런데 갤럭시 s8 같은 경우에는 재생 중에도 무음이라고 인식을 하면은 소리를 아예 꺼버리는 게 문제죠. 말 그대로 소리가 나지 않는 구간이니 인식을 해서 끌 수는 있어요. 그런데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다음은 신호대 잡음비인 에스엔알입니다. 에스팔은 에스엔알 또한 측정을 하지 못했어요. 저번 지식스 영상을 보시면 에스엔알을 측정하는 시그널을 들어보실 수 있죠. B 소리가 나다가 잠깐 무음 구간이 있고 또 B 소리가 나다가 또 무음 구간이 있는 그런 방식의 소리죠.
에스팔의 경우에는 소리 사이의 간격, 그 짧은 소리가 나오지 않는 그 순간에 앰프를 꺼버립니다. 따라서 에스엔알 또한 정상적으로 측정을 수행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있는 것이 바로 다이나믹 레인지, 즉 디엔알입니다. 저번 지식스와 같은 경우에는 재생 중에는 앰프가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디엔알에 대해서는 에스엔알과 별 차이가 없으면 넘어가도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디엔알 측정 신호로 보면 에스엔알과는 다르게 큰 소리 사이에 무음 구간이 존재하는 것이 아닌 매우 작은 신호를 쏴줍니다. 따라서 앰프가 완전히 꺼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죠. 그러므로 에스팔은 잔류 노이즈, 에스엔알 대신에 디엔알 데이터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폰 모드에서 에스팔은 백사 점 칠 데시벨, 지식스는 백팔 데시벨, 라인아웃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백십 데시벨, 지식스가 백십사 점 육 데시벨, 헤드폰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백십이 데시벨, 지식스가 백십팔 데시벨이죠. 디엔알은 에스엔알과 마찬가지로 신호와 노이즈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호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잡음이 낮을수록 디엔알 값은 더 좋아지겠죠. 라인아웃과 헤드폰 모드에서는 지식스의 출력이 더 높은 관계로 디엔알 값이 더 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어폰 모드의 경우에는 s8 출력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디엔알 값은 더 낮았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어폰 모드에서 에스팔의 노이즈 레벨은 지식스보다 더 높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기의 왜곡률을 측정할 수 있는 티에이치디 플러스 N입니다. 이어폰 모드에서 에스팔은 마이너스 칠십일 데시벨, 지식스는 마이너스 백사 데시벨, 라인아웃 모드에서는 에스팔은 마이너스 구십이 점 사 데시벨, 지식스는 마이너스 백오 데시벨, 헤드폰 모드에서 에스팔은 마이너스 구십이 점 구 데시벨, 지식스는 마이너스 백일 점 칠 데시벨입니다. 전체적으로 지식스 쪽이 훨씬 더 좋습니다. 티에이치디 플러스 N도 무조건은 아니지만 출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팔은 지식스보다 이어폰 모드의 출력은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티에이치디는 훨씬 더 좋지 않습니다. 혹시 에스팔의 이어폰 모드의 출력이 너무 높아서 클리핑, 즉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볼륨을 낮춰가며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최대 출력에선 티에이치디가 마이너스 칠십일 데시벨 정도, 볼륨을 한 칸 낮추면 출력이 절반 수준인 이백육십구 밀리볼트 수준으로 떨어지고 티에이치디는 마이너스 육십구 데시벨이 나옵니다. 더 나빠졌죠. 볼륨을 두 칸 낮추니 출력이 백구십 밀리볼트쯤으로 떨어지고 티에이치디가 마이너스 팔십이 데시벨 정도로 더 좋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에프에프티를 보아도 볼륨을 두 칸 낮추기 전까지는 배음 왜곡이 상당히 많이 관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상당히 실망스러운 결과예요. 이어폰 모드는 세 가지 모드 중에서 가장 출력이 낮은 모드이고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드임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결과가 좋지 않아요. 보통은 무리하게 출력을 높인 결과 헤드폰 모드에서 더 나쁜 모습을 보여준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좀 너무하다 싶어요.
사실 이어폰 모드에서 에스팔이 선형적으로 출력 가능한 레벨은 지식스보다 훨씬 더 낮은 백구십 밀리볼트, 즉 최대 볼륨에서 두 칸 정도 낮춘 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도 기기의 왜곡률을 판단하는 아이엠디입니다. 이어폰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마이너스 칠십사 점 오 데시벨, 지식스가 마이너스 구십사 데시벨, 라인아웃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마이너스 팔십사 데시벨, 지식스가 마이너스 구십삼 데시벨, 헤드폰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마이너스 팔십일 점 오 데시벨, 지식스가 마이너스 구십일 점 팔 데시벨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지식스가 더 좋고 에스팔은 특히나 티에이치디와 마찬가지로 이어폰 모드에서 성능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지식스는 모드 간 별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과는 대조적이죠. 다음은 주파수 응답입니다. 주파수 응답을 보면은 두 제품 간의 설계의 방향성이 다른 걸 볼 수 있어요. s8 같은 경우에는 roll-off가 조금 일찍 시작되면서 부드럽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 반면에 지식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직선으로 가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보통 지식스 같은 응답을 소비자들은 더 대역폭도 넓고 고음도 잘 나오고 고음질 플레이어가 추구해야 될 응답이라고 보는 경향이 많은데, 실제로는 삼성 같은 설계가 조금 더 낫긴 합니다. 어차피 상하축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데시벨이라 가청될 만한 여지도 거의 없는 데다가 오히려 지식스처럼 저렇게 급격히 떨어지는 것은 높은 고음에서 위상 왜곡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래프가 상하로 출렁이는 것은 reconstruction 필터란 걸 제대로 걸어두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거든요. 물론 두 제품상 모두 에프알상에 큰 문제가 있어서 청감상 심각한 영향을 준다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이 경우에는 삼성이 나빠 보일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조금 더 낫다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다음은 좌우 채널의 분리도를 알 수 있는 crosstalk입니다. 이어폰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마이너스 육십삼 데시벨, 지식스가 마이너스 사십칠 데시벨로 지식스가 상당히 나쁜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어서 라인아웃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마이너스 육십삼 점 칠 데시벨, 지식스가 마이너스 백사 데시벨, 헤드폰 모드에서는 에스팔이 마이너스 칠십 데시벨, 지식스가 마이너스 육십육 데시벨입니다. Crosstalk는 라인아웃을 제외하고는 s8 쪽이 조금 더 좋은 수준이에요. 사실 crosstalk란 게 청감이 그리 쉬운 항목은 아니지만 지식스의 이어폰 모드인 마이너스 사십칠 데시벨은 좀 너무하긴 했어요. 다음은 출력 임피던스입니다. 출력 임피던스는 에스팔은 이 점 육 옴, 지식스는 영 점 구 옴으로 지식스 쪽이 훨씬 더 좋은 값을 보여줍니다. 유럽 규제인 이엔 오공삼삼이 또한 에스팔은 영 점 일삼이 볼트, 지식스는 영 점 일이육 볼트로 상한선인 영 점 일오공 볼트 이내로 나왔습니다. 둘 다 문제 없는 수준입니다. 결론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실망 그 자체입니다. 제 기대만큼 게 아니었을 거예요. 물론 quad 디랙을 탑재해서 음향에 특화시킨 지식스와 동일한 성능을 기대하는 것은 너무 큰 욕심이었을지 몰라요. 하지만 갤럭시 s8 이어폰 모드는 일반적인 스마트폰, 예를 들면 그 구리다고 극딜당하는 아이폰에 비교해봐도 더 나쁠 정도로 상당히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할 수 있으려나? 뭐 이어폰 단자 안 빼는 게 어디겠어요. 뭐 잠깐, 애플도 결국 구려지다가 나중에 이어폰 단자를 뺐는데 설마 삼성은 그러지 않겠죠? 뭐 그래도 언젠가 빠지긴 할 것 같긴 해요. 뭐 그게 시대의 흐름이기도 하니까. 에스팔과 지식스의 이어폰을 포함한 종합 음향 성능편은 지식스의 완전한 승리로 평가하겠습니다. 번들 이어폰 점수는 저번 동영상을 참조하시고요. 기기 자체의 음향 성능은 지식스는 저번과 마찬가지로 구 점, 에스팔은 육 점 드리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팔과 지식스의 음향 종합 리뷰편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끝.